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십이월 십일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입만 뻥긋하면 민주화 세력이라고 합니다. 참 기가 차서요. 정말 기가 찹니다. 민주화 운동은 사일구 때부터 민주화 운동이 시작이 된 겁니다. 사일구. 그 다음에 육삼 세대. 육삼 세대가 민주화 운동에 꽃을 피운 그러한 세대입니다. 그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가 어떤 그 정점을 찍었다고 합니다. 그때 민주화 운동을 한 세 명이 있습니다. 유명한 진짜 진정한 민주화 세력입니다. 그들이 언필칭 말하는 민주화 세력입니다. 제정구 의원이라고 유명을 달리한 제정구 의원 설법대, 서울문리대 정치학과 출신 손학규, 또 서울문리대 사회학과 출신 김근태, 이 세 사람이 민주화운동에 앞장섰다고 그렇게 기록에 지금 돼 있습니다. 역사적 기록입니다. 그 다음 세월이 흘러서 팔십 년대 주사파 세력, 또 주사파 세력 아닌 또 피디 계열, 엔엘 계열들이 그들이 민주화 세력이라고 했습니다. 진짜 민주화 세력은 위 앞서 제가 말씀드린 민주화 세력이 사일구, 육삼 세대, 그리고 아까 얘기한 손학규, 김근태, 제정구가 바로 오팔육 세대 바로 그 전부터 민주화 세력에 불기둥을 올렸다고 그렇게 역사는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들이 자칭 민주화 세력이랍니다. 이 오팔육들이. 이거는 주사파가 거의 다입니다. 엔엘 계열들. 이들이 문재인 대통령과 다 연계가 돼 있는 그러한 세력들입니다. 이 민주 절차를 다 무시하는 바로 민주화 세력. 이 폭주 언제 멈추나? 누가 멈추나? 이렇게 오늘 조선일보 사설자가 분노한 사설을 실었습니다.
그저께 경제부총리에게 신임 장관 후보자가 구상하고 있는 주택 공급 방안을 함께 협의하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변창흠이란 사람 후보자는 인사청문 요청서에도 국회에 제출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대통령은 변창흠을 장관으로 기정사실하고 지시까지 내렸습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대통령은 기정사실하고 지시를 내렸으니 국회 청문회 절차를 완전히 무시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이런 국회 청문회 절차를 무시하고, 예? 장관으로 기정사실하고 지시까지 내렸으니 말이죠. 신임 장관 후보자가 구상하고 있는 주택공급 방안을 함께 협의하라 이렇게 지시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회 청문회 절차를 완전히 무시하니까 이런 말이 나왔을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문 대통령은 지금까지 장관급 이십사 명을 국회 청문 경과보고서가 채택되지 않은 채로 임명했습니다. 문 대통령, 그와 민주당 머릿속에는 법적 절차라든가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란 이런 데 피, 절대적으로 필요한 필수 조건이라는 그런 인식이 아예 없습니다. 아니, 없는 듯 보입니다. 이 정권이 법적 절차를 참 우습게 보는 사례, 지금 오늘 아침에도 지금 말씀드렸지만 너무너무 많습니다. 일일이 열가면 복통이 터져서 그 자리에서 쓰러집니다. 그럴 정도입니다. 이 정권 비리를 수사하는 윤석열 검찰총장 찍어내는 그런 우선 그런 예만 한번 보십시오. 절차가 있습니까? 법치가 송두리째 무시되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인 어떤 혐의점이 있어야, 구체적인 혐의점이 있어야 압수수색도 할 수 있는 것인데 거꾸로 윤 총장 혐의를 찾겠다고 압수수색을 먼저 했습니다. 수사권도 없는 법무부가 말이죠. 이걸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대, 이게 대한민국이 이게, 이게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됐습니다. 법을 지켜야 되고 법치를 해야 될 법무부가 지가 무슨 검찰이라고 수사 지휘를 합니까? 수사 의뢰는 법무부 핵심 간부 결재조차 생략된 채 진행됐습니다. 법무부 핵심 간부 그럼 결재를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법무부 차관 결재 이런 등등을 받아야 될 거 아니냐 이거예요. 수사 의뢰는 법무부 핵심 간부 결재도 안 받고 무조건 진행합니다. 윤 총장 관련 감찰 조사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법무장관이 감찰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징계를 청구했습니다. 이게 말 됩니까? 그러니까 하도 기가 차가지고요. 이 법무장관이 감찰 결과를 발표를 하고 징계를 청구했는데 이것은 바로 감찰 조사 끝나지도 않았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도대체가 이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이런 무리한 징계 시도 때문에 법무부 감찰위원회가 오죽하면은 자기 어? 장관이 임명한 사람들이 중대한 절차적 흠결이 있다고 지적하고 징계위원장을 맡을 예정인 법무차관은 사표까지 집어던졌겠습니까? 그러자 문재인 대통령은 하루 만에 새 차관을 스물세 시간 만에 임명했습니다. 하루 만에. 아니 차관이 뭐 그리 중요하길래 차관은 법무차관을 하루 만에 이십, 하루도 안 돼가지고 발령낸 것은 아마 사상 초유일 겁니다. 경기에서 뛰는 선수를 갑자기 심판시킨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징계위원회 위원장 하라. 당연직 징계위원을 하라. 가서 윤, 윤석열을 거꾸로 들여라. 이런 말하고 뭐가 진배가 뭐가 다르겠습니까? 안 그러면 왜 경기에 뛰는 선수를 갑자기 심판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놓고 문 대통령이 말한 거 한번 들어보십시오. 절차적 정당성과 공정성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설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양반이 모르고 하는 말인지 얼굴이 두꺼운 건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모르고 하는 말인지 얼굴이 두꺼운 건지 도대체 알 수가 없다. 이렇게 오죽하면 이게 사설자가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국회에서 법이 정한 토론이라든가 심사 절차 마구잡이 무시합니다. 그리고 법안을 통과시킵니다. 이런 폭거가 일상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일상, 입법부의 일상이 지금 되었습니다. 문 대통령이 공수처법을 재촉하니까 여당은 법사위원회에서 공수처법 개정안을 기습 상정해가지고 야당이라고 그러면서 최, 예? 최강욱을 야당 몫으로 해가지고 캐스팅보트를 지게서 막 통과시킵니다. 안건조정위원회에서 그렇게 했습니다. 야당 반대 토론 요청도 무시한 채 기립으로, 기립으로 했습니다. 여러분, 표결도 육 분 만에 통과시켰습니다. 그 국민의 자유권이 연결돼 있는 판사, 검사, 고위공직자들, 군 장성들 전부 다 장악할, 다 끌고 갈 수 있는 그러한 무소불위한 소위 이건 법이 아닙니다. 이거는 공산국가, 특히 중국하고 북한에만 있는 그런 유형의 법이 있고 자유세계에는 없습니다.
아니, 중국에 있는 감찰위원회보다 거기는 수사권만 있지 기소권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는 기소권, 수사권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놓고 뭐 권력의 집단, 소위 검찰, 경찰 힘, 힘을 빼야 된다. 어? 이 권력 무슨 뭐, 뭐, 뭐 개혁이요? 그러면서 어디도 소속 안 된 대통령의 직할 사찰부대 사찰기구를 이렇게 통과를 시킨 겁니다. 국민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이 마음대로 수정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수정해가지고 야당에 그 내용도 알려주지 않고 단독 처리해버렸습니다. 이 정권은 민주당 지자체장 성추행 때문에 치러지는 부산시장 보궐선거를 이기겠다면서 생각해 보십시오. 사 년 전에 결론난 김해공항 확장을 백지화시키고 가덕도 신공항을 막무가내로 밀어붙였습니다. 성추행, 성추행, 예? 때문에 물러났던 오거돈 부산시장 보궐선거를 이기겠다면서 사 년 전에 결론난 김해공항 확장 백지화하고 가덕도 공항을 어? 막무가내로 밀어붙이고 있는 바로 이런 현상입니다. 지금 가덕도 신공항을 지금 막무가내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 예산과 이 폭주하는 절차, 모든 것이 큰 국가 예산이 들어갈 때는 예타를 합니다. 예타가 예비 타당성이 예, 그 조사를 반드시 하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다 면제했습니다. 이 가덕도는 과거 평가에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프랑스에서 가장 권위 있는 데서 와서 전부 다 분석하고 기후 분석하고 입지 조건 분석하고 모든 분석을 다 끝냈습니다. 과거 평가에서 몇 등 나왔겠습니까? 이 등도 아니고 삼 등 한 곳입니다. 오죽하면 여당 출신 국토부 장관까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업할 때는 지킬 절차가 있다고 이렇게, 예? 오죽하면 그런 얘기까지 했겠습니까? 여당 국토부 장관까지 그랬다는 겁니다. 틈만 나면 민주화 운동 경력을 내세우는 소위 집권당, 민주 절차를 하찮게 취급하고 위협하는 일을 정말 밥 먹, 밥 먹듯이 하고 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이제 국민들이 이제 제발 이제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되겠습니다. 이들에게 민주주의는 목적이 아니고 권력을 잡기 위한 수단일 뿐인 듯하다고 이 사설자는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권력을 잡기 위한 수단. 이것이 민주주의라는 결론을 내린 이 사설자의 그 사설자가 이 사설을 중심 테제로 써나가는 그런 과정에서 얼마나 분노했겠습니까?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